테크놀로지. 야, 멋지다.
야, 이 차 뭔데? <laughs> 어? 또 뭔데?
에쿠스, 에쿠스.
또 에쿠스고.
조선 S클래스.
어? <laughs>
얼마짜리게요?
얼마짜린데?
한 맞춰보세요.
한,
이것도 오빵입니다, 오빵.
그래도, 야, 오빵이면 그래도 한 800? 900?
8기통.
그러니까 한 1000만 원까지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8, 900 정도는 안 좋겠나?
뭐, 금액은 일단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
뭔데, 그럼? <laughs> 뭐.
차도 진빼, 진빼. 이 460 휠에다가.
야, 죽인다, 야.
예. 이 또 휠이 460은 이렇게 뻗쳐 있거든.
어.
380은 씨, 이게 소심해 뻗쳐 있는 게.
<laughs>
예. 어떤 휠인지 모르죠?
모르지.
나중에 제가 돌아다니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약간 소심해요, 휠이.
야, 뭐 한 돈 1000만 원짜리 정도면은 뭐 그 정도 들어갈 만한 거 아이가?
예. 타이어도 야마 뭐 다 저번 달에 바꿔가지고 뭐 쨍쨍합니다.
어. 야, 근데 차, 그래도 야, 차 나올 때 1억짜리 차라 그런가? 차가 짜세나긴 한다, 야.
예.
응? 죽이네.
번쩍번쩍 하잖아, 차가. 어떻습니까? 조짜세 납니까?
조짜세 나네. 이게 몇 년식인데?
2010년식.
10년식, 15년 됐네.
예. 그러네요. 15년 됐네 벌써.
야, 그래도 여전히 짜세 나긴 짜세 난다, 차가. 근데 이게 뭔데?
혹시 남아판에 이거 뭔지 압니까?
핏자국 아이가?
이거는 공항 주차장 그 자기들만의 식별 스티커.
어. 아, 그래?
예. 제 옛날 E클래스는 노란색 스티커였거든요.
어. 어.
예.
야, 그럼 저 스티커가 있으면 뭔데? 뭐.
그 이제 공항 쪽으로 뭐 계속 뭐 출장 많이 댕기는 차다.
아.
이거는 이제 우리 VIP들만을 위한 그 진짜 슈퍼 세단이다.
외국인 바이어. 어, 바이어들.
예.
아.
이건 뭐 차 이 정도면 훌륭하다 아닙니까?
야, 차 죽인다, 진짜.
예. 뭐 우리 또 외국 저 귀빈들 모시고, 예.
차.
우리 외국 VIP들 다 문 열고, 예, come on, 예.
오케이.
예. 그렇죠.
이야.
실내도 뭐, 실내는 이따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어.
예.
크, 차 좋네.
근데 이게 단점이 있습니다.
뭔데?
이게 또 자세 안 나오게 또 소프트 클로징이 아니야.
하하.
예.
이것만 압축 들어갔으면은 죽일 텐데.
아, 근데 뭐 예, 뭐 이거
야, 그래도 이 정도면, 어,
저 휠에 이게 뭐 VS 5빵.
그래.
예.
이게 다 했네.
끝난다. 예, 끝납니다.
이게 다 했네.
예.
야, 그리고 차도 밖에서 들었는데도 차 조용하다, 야.
예. 이게 VS가 best super sedan
그거라고.
아니죠. 이 500의 의미는 뭔지 압니까?
뭔데? 500만원짜리야, 이거가.
아니죠. 리프트에 올라가면 500부터 시작이다.
<laughs>
예. VS 500 best super sedan 수리비 500부터. 트렁크 공간도 뭐,
보지.
근데 또 트렁크가 이게 또 자세 안 나오게 또 이게 또 오토가 아니야.
음. 하하, 손으로.
예. 보이죠? 우리 저 또 기사 양반들이 또 저거, 어?
야, 딱 타기 전에 이제 미리 딱 청소 딱 해놓는 그거네.
우리 또, 예, 예. 우리 회장님이 또 공항에 또, 모시러 나가기 전에 또 기사 양반들이 또 차 사람 닦아놔야 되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예. 또 우리 회장님이 또 저 차 안 닦여져 있으면 또 뭘 한단 말이야.
뭘 하지.
예. 김기사 이 차가요. 차 상태가 와일로. 차 바꿀까?
네가 기사인 거 아니지?
<laughs>
<laughs> 네가 기사가 아니, 회장님 차 몰고 온 거 아니지?
예. 이게 또 우리 저 전차주가 또 우리 사모님이라 가지고 초보 운전.
음, 음. 야, 근데 이런 거 있는 게 좋더만.
에쿠스 뭐 best super sedan 500 타고 댕기면은 뒷차들 이거 깜빡이 안 켜도 다 알아서 비킵니다.
어, 그지?
예, 그것도 필살기 있잖아. 초보 운전까지.
맞다, 맞다.
예. 무조건 비켜야 돼.
야, 야, 차 이쁘긴 이쁘네.
예, 이거 저기 어디고 당근에서 당근했습니다.
<laughs> 당근에서 당근했나?
예.
당근에서 슈퍼세단 샀다니까 와 이리 웃기노.
예, 당근에서 슈퍼세단 골라줘.
당근 홍보대사가.
내가 당근으로 차를 엄청 많이 사러 댕기죠. 예.
그러니까 뭐 당근 홍보대사가 당근에서 차를 이래 사노. 야, 근데 차 다 진짜 잘 나왔네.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있어야 돼요.
이 한때 부의 상징이었는데.
예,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너그 앞길 내가 다 책임진다.
<laughs>
아, 회장님은 일만 하셔라.
그렇지.
내가 다 책임진다.
어.
아, 뭐 이거죠.
야, 근데 차 이쁘긴 이쁘네.
차 길쭉아, 뭐 이 정도면 뭐 자세 나죠.
음, 음. 이 정도면은 진짜 자살한다. 야, 이 차는 어디서 가져왔는데?
이거요, 부산에서.
어, 부산?
예. 부산에서 가져왔지.
얼마에?
280만 원인데 250에.
어, 250에.
예.
야, 근데 차 잘 가져왔네. 아까 밖에서 봤을 때도 그랬는데. 야, 확실히 280만원 티는 안 난다. 몇 년식인데 이거는?
2010년식이요?
10년식.
예.
키로수는 보자.
32만.
32만. 야, 근데 차 존나 죽이네. 그 차, 그 정도까지는 안 돼 보이는데. 외관,
차 괜찮아요. 이거 250짜리가 아니라니까 이거는.
야, 외관 관리도 잘 된 것 같고.
예. 아니 내가 에쿠스를 또 한번 타보고 싶었거든요. 예.
야, 근데 진짜 그 키로수로 안 보인다. 차도 조용하고.
조선 S클래스 아닙니까?
야, 근데 왜 샀는데?
예. 이건 타보고 싶었어요 내가. 예, 너무 타보고 싶었기 때문에.
아, 어. 기름은 많이 빨겠네. 연비는 어떻노?
기름은 한 번도 안 넣었는데 지금 보면은 이게 어떻게 하더라? 아, 내가 국산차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평균 연비 4.8km 나와 있어요.
연비? 4.8?
예.
4.8. 야, 근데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다. 보통 이런 대형 세단은 한 2, 3km 안 찍나?
그거는 이제 8기통 갔을 때 그래 찍고 6기통 3800cc인데
그래가 이 차 가지고 뭐 하려고?
이거 이제 광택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팔아야죠 또.
또 팔고 또 이제 다른 거 리뷰도 한번 하고.
예.
차 언제 가져왔는데?
어제 안 할게.
어제 아래?
예.
한 이틀 정도 타보니까 어떻드노?
차는 좋아요. 좋고 조용한데 근데 기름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단점보단 장점이 많아요, 솔직히 이 가격에선.
근데 솔직히 이런 대형 세단 타면 기름값은 당연히 포기해야지.
예.
그런 거 생각하면서 이런 고급차를 못 타지.
근데 이게 S클래스 내가 둘둘둘을 탔잖아요. 둘둘둘 S클래스를 탔는데 그 차가 2015년식이었거든요. 근데 이 안락하고 조용한 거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 가져오면서 140 이상 못 밟겠더라고.
왜?
아, 불안해요. 예. 이게 좀 차가 붕 떠댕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야, 아, 그거는 뭐 국산차 어쩔 수 없는 거 아이가?
예.
독일 차들은 딱 귀신같이 딱 붙어가는데 고속주행하면.
예. 아, 차 좋으십니다, 이거.
야, 근데 차 괜찮다.
이거 밖에서 보면은 차 뭐 800만원, 1000만원짜리지.
그래.
키로수는 어차피 내 밖에 안 보거든. 아, 대리기사랑 내 밖에 안 봐, 키로수는.
그렇지. 그렇지.
또 조짜세 주고 있거든, 이거.
맞네. 그래, 그 정도 돼야 조짜되지.
예.
차는 뭐 문제 없어요.
음,
전차주가 뭐 스타트 모터 갈아놨고, 전차주가 와 휠 자랑 얼마나 하는지.
음. 전차주가 휠을 지가 바꾼 거야?
저희가 바꿨다 하네요.
어, 음, 어.
타이어도 바꿔놨고 한 달 전에 솜털 살아있더라고.
야, 괜찮다. 근데 차 진짜 괜찮다. 야, 15년 된 차에다가 30만 됐는데, 이제 30만 됐으면 수리도 어느 정도 다 해놨을 거야, 얘가.
예. 그렇죠.
어,
내가 형님도 알다시피 내가 별의 별 차를 다 타봤잖아요.
그래.
30만 킬로까지 수리 안 하고 못 타요, 차는.
절대 못하지.
예, 절대 못 탑니다. 이게 무조건 메인터넌스가 들어가야 차를 유지할 수 있지.
음,
예.
키로수만 많다 보이지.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진짜 반, 야, 진짜 딱 겉 보기에는 한, 진짜 한 돈 1,000만 원 정도는 해야 될 것 같다.
예. 또 엠블럼이 또 한 200만원 차값 더 올려줬잖아.
음, 그렇지.
이거 또 고급차의 상징 이거 보세요. 이거 에쿠스 이래가 시계 또 박혀있고 이게 있어야 되거든.
음, 저게 더 조짜세, 아이가.
조짜세죠. 먹어주는 부분이죠 이거는. 예. 또 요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음,
요 뒷좌석 커튼.
음.
예.
아, 커튼도 있어.
예.
그래도 확실히 처음 나왔을 때 1억짜리 차가 괜히 1억이 아니다, 그자?
그죠. 참 멋지지 뭐.
음,
뭐 조명 죽은 것도 없고 와이퍼 오토 들어가 있고 장거리용으로 멋집니다 이거.
음, 음.
이거 또 알죠? 내 전매 특허. 요새 이제 또 차 출력이 또 모자르다.
어, 부스터, 부스터.
자, 부스터 on.
<laughs>
이거 바로 아스라다 만날 수 있는 그 제로의 영역으로 바로 갑니다. 그 600km 이상에서만 느낄 수 있는 제로의 영역.
근데 32만인데 차가 진짜 조용하다.
예.
진짜 조용하다.
조선 S클래스 아닙니까?
어,
근데 뭐 요즘 차처럼 반자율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없다 이거지.
어,
옵션은 다 있어요.
어, 어,
뒷좌석도 전동이고 옵션이 몇 개 빠졌어요.
어.
예.
야, 그래도, 씨. 그래도 그, 뭐, 그 정도 기능 빠진 거 가지고는 뭐,
예, 뭐 이거 250만 원인데.
음, 250만 원이니까.
예.
야, 근데 250만 원에 이렇게 차 깨끗하게 유지된 거면은 괜찮지.
예. 보험료 30만 원 들어갔고. 예.
야, 최소한 500은 줬을 줄 알았다. 500 이상은 무조건 줬을 줄 알았다.
예.
왜냐면 250이라기엔 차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좋네. 차도 좋고 비도 이래 서벅서벅 오고.
예. 광택을 한번 내야 되는데 제가
광택은 네가 낼 거가.
광택 제가 내죠.
어디 가서 내는데?
저 또 샵에 가야죠.
아, 샵에 가서.
예.
대신 내긴 네가 내.
예?
네가 내 광택을.
아니 샵에 그 저기 아파트 지하 5층이 제 샵입니다.
<laughs> 거기 네 샵이가.
예.
제주도 좋다 야. 그렇게 네가 내도 광택 오래 가더나?
한 3달은 갑니다.
야, 오래 가네.
예, 3달은 가요.
괜찮네.
어차피 또 자동세차 이빠이 돌리면은 또 기스 생기거든요.
그렇지.
근데 검은 차 타는 사람은 부지런해야 돼요.
맞다.
나는 검은 차밖에 안 타니까. 아니 에쿠스에 또 썬루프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 야, 있을 건 다 있네 진짜.
예, 또 요, 알칸타라, 세모, 예.
어.
이거 막 촉감 보이죠 이거?
아, 변태가.
야들, 야들. 예. 아니 에쿠스 와 좋더라고 이거.
어,
야들, 야들. 이게 어떻게 250만원짜리야.
맞다.
근데 이거 하이패스 언니야는 뻗었더라고.
음.
말을 안 해.
작동은 해?
아니, 안 해봤습니다.
결제는 돼? 안 해봤어?
예. 티켓 뽑았죠.
어, 그래. 티켓 보면 된다. 예쁜 누나 얼굴 보면서. 아따, 야, 뒷좌석 좋다, 야.
상석이 좋긴 좋네요.
회장된 것 같다.
예.
둘 다 뒤에 타가 <laughs> 운전은 누가 노? <laughs> 운전해줄 사람이 없네.
술 안 먹는데 뭐 대리기사 부를까요?
야, 근데 좋다, 야, 뒤에.
좋네요 진짜로.
진짜 좋다.
이 보세요. 화장 거울.
아, 화장거울.
예.
여기도 있어. 어, 여기도 있네. 야, 조명도 들어오네.
그다음에 이거 보십시오. 끝났다 이거는. 이거 앞좌석 조정하는 겁네. 맞네요. 저 가네요.
어,
이야.
야, 발 뻗고 편하게 가라 이거네.
예.
죽이네.
근데 뭐 이건 둘둘둘 S클래스에도 있던 거라서.
그래도 야 15년 전 차야 이건.
예.
쿨시트는 안 되나 그럼?
안 되네요. 이거 옵션 높은 거는 되는 걸로 아는데. 와, 이거 또 컵홀더도 있고. 살아있네.
재떨이 이런 건 없나?
재떨이는 양옆에 있더라고요.
아, 있네.
예.
그래.
또 시트 전동 아닙니까 또?
좋다야. 뒷좌석이 확실히 좀 편하고 좋네.
예.
야, 이거 오토 이건 뭔데?
모르겠어요.
메모리 시트인가?
그건 모르겠네요. 우와, 편하네.
편해 보인다 야. 오.
이게 어떻게 250만원짜리입니까?
그러니까 죽이네. 야, 열선 끄자. 공기 뜨겁다 야.
예, 탄다 타. 보통 전동 커튼.
뒤에
예. 안마 모드인가?
노래네 노래.
노래. 테이블도 있네?
아, 이게 테이블이었어.
예. 안 되노?
안 돼, 고정이 안 된다 야.
아, 고장나네.
들고 먹으면 되지 뭐.
예.
250만 원인데 들고 받쳐 먹으면 되지 손으로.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와, 등 4개다, 천장에.
이야.
이게 또 무드 있게 꺼지는 거 보이죠? 와, 환장한다 이거. 이게 어떻게 250이냐고. 야, 이거 천장.
이건 뭔데?
그건 이제 앞좌석 기사한테 얘기하라고.
<laughs> 야, 여기에 대가리 갖다 대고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운전 똑바로 해라.
<laughs> 앞에 이마에 뻥 뚫려 있는데.
예. 야, 이거 이중 접합유리네요.
아, 그래?
예, 한번 보세요.
아, 야, 여기도 그 커튼 그거 있었구나.
보자. 오, 맞네. 이중이네.
오, 그렇구나.
좋다. 야, 근데 진짜 250만원 아닌 것 같아.
제 다리 움직이는 거. 멋지다.
좋다. 좋긴 좋다. 차가. 음.
이게 내가 앉는 세팅 그대로거든요.
음.
이거 보세요, 지금 legroom이 주먹이 3개, 빡빡하게 3개.
야, 네가 키가 180이 넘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예. 다리도 꼬아지네.
음. 차 짜세 난다, 짜세 나. 어, 우리 조짜세.
이런 게 이제 조짜세죠.
그러니까 조짜세 씨.
예. 이런 차는 딱 골프웨어 입고 뒤에서 이제 저 골프채 딱 내리면서, 예.
어. 음.
그게 자세인데 내가 공을 못 치니까. 또 부동산에 아줌매들 싣고 땅 보여드리기 딱 좋다, 이런 차.
음. 좋지.
예.
아침에들 뒷좌석에 앉아가.
좋아합니다.